류선재. 이 영화 촬영만 끝나고 나면 푹 쉬게 해준다.
은퇴하고 싶다고 했지. 언제 휴가 달랬어? 가려면 건너야 되거든. 아니, 난 건너야 돼. 나갈만 하니까. 왜? 나 복귀하면 메달권 밖으로 밀려날까 봐 불안하냐? 네 앞가림이나 잘해라.
오, 220볼트.
아, 진짜 너 짜증나가지 마, 진짜. 김태성이 누군데?
우리 밴드 베이스 싸이월장으로 엄청 유명한데? 김태성 몰라?
몰라.
왜?
아, 뭐가 진짜.
왜 성질이야?
내가 언제?
혹시 나 본 적 있어?
있어도 없어.
넌 맨날 이 시간에 타?
원래 더 일찍 가거든. 대회전이라 새벽 훈련 없어서 지금 가는 거지.
선재야, 주제 넘는 말인 거 아는데.
아, 주제 넘네. 두 발짝 앞으로 나가면 더 큰 도약이 되겠지? 뭘 돌다리로 건너, 그냥 헤엄치지. 너야말로 괜찮겠어?
어?
괜찮으면 계속 따라오든가.